투자는 민첩한 여우처럼. 안녕하세요. 기술적 분석 사이클 투자자 샌드박스입니다. 이번 시간 TLT와 TMF 반등 후 이제 마지막이다. 그리고 3배 폭등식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 이 TLT, TMF에 관련된 최근 동향 소식들과 함께 기술적 분석까지 함께 도와드릴 시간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소식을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미국 연은이 10월 소비자 기대 인플레이션은 전월보다 둔화되었으며 1년 후 기대 인플레이션이 3.6%로 물가 압력이 약해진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10월 소비자 기대조사 결과는 향후 1년 후의 기대 인플레이션은 3.6%로 9월 3.7% 대비 소폭 하락한다는 전망인데요. 3년 뒤 기대 인플레이션은 9월 전망치와 같은 3%대다. 이렇게 조사 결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인플레이션에 대한 기대치는 낮아지고 있지만 향후 수년간의 데이터는 연준의 목표치 몇 퍼센트? 2%죠. 계속 웃돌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그래서 고금리는 장기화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TMF와 TLT 최근 반등세 흐름이 아주 좋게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한 번 더 저는 올라간다라고 생각은 하지만, 자, 한번 마지막 반등 이후에 한번 다시 낙폭이 발생되고, 자, 그 다음에 매물을 잘 다질 경우에 폭등 시기가 발생될 수 있는 것이죠. 자, 이런 부분들을 디테일하게 말씀드리기 전에 추가적으로 더 뉴스를 살펴보겠습니다. 더들리 전 연은 총재 또한 미국 재정 지속 불가능하다라고 지적을 했고요. 미국의 한 해 이자만 현재 800조 원에 가까울 정도로 굉장히 높은 부채 이자가 발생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급증하는 과정 속에서 정치적인 갈등까지 해소가 되고 있지 않고요. 미국의 재정이 지속될 수 없는 궤도에 있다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무디스에서도 등급을 하향 조정하는, 자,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또한 향후 상황도 금리의 상승 여파 등으로 이전보다 더욱 악화될 것으로 전망된다. 이런 얘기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모건스탠리에서 내년 6월까지 금리 인하 예상을 안하고, 그래서 내년 여름까지는 완화적인 통화 정책이 오지 않을 것이라고 전망을 했습니다. 모건스탠리는 금융 여건이 아직 빡빡하고 기업들의 실적 침체는 아직 진행되고 있으며 채권 시장의 수급은 시장의 걱정거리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신흥국가의 펀더멘털은 역풍을 마주하고 있으며 자산군 간의 상관관계도 극단으로 치닫고 있다라고 지적을 한 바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미국채가 하락하고 있습니다. 미국 신용등급 전망은 강등되었고, 자, 이런 가운데 10월 CPI 앞두고 경기를 하고 있다. 이런 모습들이 있겠습니다. 경기 여건이 악화되면 더 이상 지속할 수 없는 매우 위험한 상황이 도래할 가능성이 높고 미국 국채 가격이 하락했습니다. 그래서 무디스가 미국 신용등급을 부정적으로 강등을 했고 국채 매도세가 우위를 보였다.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TLT와 TF에 한번 반등세가 연출되다가 소폭의 박스권 흐름을 상단에서 그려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미국 연방준비제도가 인플레이션을 경계심을 놓지 않는 가운데 10월 소비자 물가지수 CPI, 자, 이거를 하루 앞둔 점도 건 매도에 힘을 실었다, 이런 얘기가 함께 나오고 있죠. 자, 그래서 저는 TLT, TF 계속 적중을 하고 있습니다. 장기 분석, 단기 분석 다 적중 방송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제가 불과 3개월 전에 파국의 TLT, TF, 레이달리오의 미국 채권갈 대공황이 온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TLT와 위기의 TMF 투자하면 3년 기다려야 본전 구간 옵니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다섯 가지 전쟁에 현재 직면해 있다라고 레이달리오가 얘기를 했고, 벼랑 끝에 몰린 TLT와 TF 채권, 그래서 레이달리오의 최신 동향을 말씀드리면서 추가적인 낙폭이 온다고 말씀드린 구간이 이때가 TMF 기준으로 대략적으로 7불 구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떻게 말씀드렸냐면 기술적으로 제가 제 개인적인 견해를 말씀드린 게 4불까지 폭락한다. 4불 이후에 봐도 늦지 않는다. 자, 이 영상 보시면은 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세 개 영상 보시면은 다 이렇게 제가 4불 이후에 봐도 늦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실제로 딱 4불 터치하고 제가 터치했을 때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올해 바닥에 근접한 이유와 찐 상승 시기를 알려드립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이 구간이 3.8불 정도 폭락이 되게 많이 나오면서 패닉이 나오는 구간이었어요. 이때 당시 제가 글로벌 시장에서 버림받았지만 올해 바닥에는 근접했다. 그리고 진짜 상승 시기는 따로 있기 때문에 우리는 진짜 상승 시기 전까지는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계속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누군가는 말합니다. 앙드레 코스톨라니 달걀 모형 가져와서 이제 TLT, TMF 투자 시기다. 근데 그거는 굉장히 긴 시계열 사이클에서 봐야 되는데, 그걸 단기적으로 뭐 1년, 2년 안에 그게 다 순환될 것처럼 이렇게 말해버린 사람들은 그거 되게 기분도 안 돼 있고 공부를 그만큼 심도 있게 하지 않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로는 지금 현재 추가적인 반등세는 나오겠지만 이 반등 이후에 다시 조정은 나온다. 조정하고 하락하고 그 하락을 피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3배 먹는 시기, 투자는 민첩한 여기법, 이렇게 해서 제가 반등이 어디까지 나오는지 두 가지 가능성을 말씀드렸어요. 한번 이렇게 올라가다가 이렇게 내려가는 가능성 첫 번째와, 두 번째는 이 구간까지 올라가고 여기서 저항 닫고 내려가는 경우의 수. 자, 이거를 불과 한 2주 전에 말씀드렸죠. 보시다시피 3,500분이 이 영상을 봤고요. 그래서 3배 폭등식 깔끔 정리다, 이렇게 해갖고 폭락까지 적중하고 반등까지 다 적중했습니다. 그때 이 구간에서 1차적으로 한번 말씀을 드렸고 여기서 또 한 번 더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4.08불에서 말씀드리고 어디까지 간다라고 했냐면 5불까지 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바 있고요. 그래서 한번 올랐을 때 4.8불에서 한번 저항 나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바 있고요. 또 자, 이런 과정 속에서 일단은 멤버십 가입하시면은 멤버십 스마트 투자자 전용 해갖고 제가 민첩한 여기법 오프라인 강의도 하고 있습니다. 무료로 다 진행되고 있고, 그냥 가입만 하셔도 오픈 채팅방에 들어오셔갖고 신청하시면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고요. 제가 커피와 빵을 다 무료로 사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주말에 2회차까지 진행했고 이번 주말에 또 한번 홍대에서 열어갖고 이제 3회차 진행할 예정입니다.
영업이나 이런 거 절대 없습니다. 부담 없이 들어와서 그냥 보기만 해도 되고요. 참석은 안 하셔도 이렇게 오프라인 강의를 제가 영상 촬영해갖고 제 얼굴만 나오게, 제가 말하는 장면만 나오게 해서 찍어서 올려드렸습니다. 첫날 1일차에는 4시간 동안 진행됐고요. 원래 2시간 진행할 계획이었는데 생각보다 되게 궁금하신 분들이 많고 서로 이제 의견을 주고받다 보니 4시간 정도 소요됐고, 두 번째 모임에서는 3시간 걸렸어요. 원래 2시간 잡고 하고 있는데 서로 이제 좋은 분위기 속에서 이렇게 현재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민첩한 여우기법 7강까지 현재 나왔고요. 제가 종종 미국 증시와 코인 시장 이런 것도 멤버십 투자자 전용 방송에서 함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가입하시면 됩니다. 자, 일단 그래서 미국채 10년물 차트부터 보겠습니다. 자, 이건 주봉입니다. 미국채 사실 우리가 일간의 단위로 이걸 해석하는 건 살짝 무리가 있다라고 봐요. 그래서 주간의 단위로 이렇게 보면은 굉장히 이렇게 솟아 올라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2MA선과 일목구름의 전환선 다 있는 모습에서 주봉 흐름, 음봉 캔들 현재 포착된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거를 지키고 다시 올라갈 수 있겠지만 저는 한 번 더 추가 하락 파동이 나오면서 이 구간에서 매물을 쌓으면서 이렇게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부분을 생각해 볼 수가 있겠고요. 왜 그러냐, 결국에 미국의 굉장히 개인도 그렇고 정부도 그렇고 이 부채 문제가 심각합니다. 결국에 역사를 봤더니 위기 이전에는 공통적으로 부채가 과도하게 높게 올라와 있더라. 근데 이 부채는 그냥 1년, 2년 이렇게 해서 올라온 게 아니라 수십 년간의 쌓인 부채가 이렇게 높게 올라왔을 때 감당 안 되고 그 다음에 터지더라, 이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부채발 문제가 결국에 터질 겁니다. 터지는데 이 시기를 정확하게 예측할 수는 없다. 근데 향후 1년에서 2년, 길어야 2년으로 보고 있고 저는 내년 1분기가 피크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언제가 될지는 정확히 유추하기 어렵지만 일단은 주변만 둘러봐도 부채 문제가 심각하다는 건 굉장히 많이 자료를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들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일단 저는 추가적인 조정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근데 그 이후에 부채발 문제들 그리고 물가 상승이 지속되면서 결국 상승할 것이다. 부채 문제가 터지면 아무래도 구제금융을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돈을 더 풀게 되고 통화의 신뢰가 저하되면서 물가 상승이 올라가는 이런 부분이 있는 거죠. 그래서 고금리도 장기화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경제는 되게 빠르게 성장하고 인간은 더 발전하려고 하기 때문에 자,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경기가 침체되더라도 오랜 기간 가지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러면 한번 TLT 차트를 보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레벨, 역사적인 2003년도, 2005년도 이런 레벨의 지지 구간이 현재 다 있기 때문에 한 차례 TLT 기준으로 수급이 들어온다라고 말씀드린 구간에 딱 터치하고 올라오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추가적으로 올라가더라도 좀 어느 정도 제한이 걸립니다. 이런 식으로 이 레벨에서는 거의 제한이 걸리기 때문에 조금 너무 길게 보기보다는 짧게 그냥 보고 가야 됩니다. 결국에 완전한 반전이 일어나려면 매물대를 꽤나 오래 횡보해야 돼요. 횡보하는 기간에 TLT는 괜찮은데 만약에 TLT도 더 이렇게 낙폭이 나오면 여기서 멘탈이 흔들릴 수 있겠죠. 자, 그게 아니다. 나는 조금 TLT는 장기 투자로 간다. 이렇게 하신 분들은 괜찮을 수는 있겠어요. 왜냐면은 결국에 한 3년 4년 보면은 그 TLT는 저는 지금 구간보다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단 근데 그 구간 속에서 굉장히 낙폭도 한 번 더 발생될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이런 부분도 신경 써야 될 것 같고요. TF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제가 말씀드린 구간부터 현재 반등세가 이렇게 나온 모습을 볼 수 있죠. 제가 말씀드린 구간부터 현재 수익률이 25% 정도 나왔다가 되돌림 조정 나오고 이제 가격 매물대 흐름을 그려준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이 흐름 뭐냐, 역회전 숄더 패턴 해갖고 좌중 우바닥 해갖고 이렇게 올라가는 패턴이죠. 근데 저는 이게 생각보다 강하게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래서 최대 올라가더라도 몇 불, 5.3불에서는 멈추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너무 욕심부리면 안 돼요. 조금 더 올라가는 거는 내 영역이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좋겠고, 현재 4시간봉 캔들에서는 이런 흐름으로 한번 위에서 찍고 이런 식으로 내려가지 않을까. 근데 이제 액면 병합이 12월 4일이라고 합니다. 근데 저는 이 기간 액면 병합 전에는 어떻게 정리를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이 기간 동안 내가 만약에 매수 매도 못하게 되면은 갑자기 폭락했을 때 대응 못해서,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잘 신경 써야겠다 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 이렇게 TLT, TF 살펴봤는데요. 궁금하신 점은 댓글에 남겨주셔도 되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소식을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